할렐루야. 하나님께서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큰 은혜 주시기를 원합니다. 시드기야 왕이 즉위한 지 십일 년 만에 그들이 그토록 예레미야를 통해 들었던 이스라엘의 멸망이 이제 실제로 일어납니다. 바벨론 군대가 결국 예루살렘까지 함락시켜 버린 것이죠. 그리고 시드기야는 자신이 항복할 수 있는 마지막 기회를 버리고 몰래 왕궁을 빠져나와 도망가다가 사로잡히게 됩니다. 하나님은 예레미야를 통해 이 시드기야, 시드기야 왕에게 바벨론에 항복하고 스스로 포로로 잡혀간다면 그의 가족이 목숨을 부지할 수 있을 것이다. 너도 목숨을 부지할 수 있을 것이다. 이렇게 분명히 알려줬습니다. 그런데 시드기야는 결국 끝까지 바벨론에 대항하고, 대항하다가 도망가는 선택을 하는 것이죠. 왜냐하면 아무리 생각해도 이성적으로 합리적으로 아무리 생각해봐도 바벨론에 항복하는 것보다 도망치는 것이 더 나은 선택처럼 보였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 이 육 절에서 칠 절에서는 순종하지 않은 이 시드기야의 말로를 그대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바벨론의 왕이 립나에서 시드기야의 눈앞에서 그의 아들들을 죽였고 왕이 또 유다의 모든 귀족들을 죽였으며 왕이 또 시드기야의 눈을 빼게 하고 바벨론으로 옮기려고 사슬로 결박하였더라. 만약 시드기야가 자신이 당할 이 일들을 미리 알았더라면 어땠을까요? 어, 자신이 이 일을 다 당한 후에 과거로 막 돌아가서 아, 내가 그렇게 도망치다가 잡혔지, 바벨론에 대항하다가 아, 다 의미가 없었지, 그래 하나님의 말대로 한번 해보자, 이렇게 생각하지 않았을까요? 자신이 살 방법이 아, 하나님의 말씀대로 그저 바벨론에게 항복하고 포로로 그대로 잡혀가는 것이겠구나, 이것을 그냥 아는 게 아니라 경험적으로 알아서 확신했다면 아마 시드기야의 선택은 달라졌을 것 같습니다. 우리는 이 시드기야가 어리석었다고 생각할지도 모릅니다. 그런데 막상 내가 이 시드기야였다면 나는 과연 다른 선택을 했을까? 내가 시드기야였다면 온 나라가 온 나라가 지금 적군에 의해 쳐들어와 이 적군에 의해 어, 침략을 당해서 전쟁 중에 있는데, 자 항복합시다, 누가 그렇게 말했다고 그래 항복하고 순순히 포로로 끌려가자, 그렇게 할 수 있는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합리적으로 생각하고 이성적으로 생각해도 맞서 싸우다 그 자리에서 죽는 게 낫지, 포로로 잡혀가고 싶은 사람은 아무도 없는 겁니다. 그게 이성적으로 말도 안 되는 생각이라는 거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이 이렇게 때로는 우리의 생각과는 전혀 다른 방향일 때가 있습니다. 우리가 생각하기에 합리적인 그 방향과는 전혀 말도 안 되는 방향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실 때가 있다라는 거죠. 그 하나님이 말씀하신 선택대로 내가 나아가면 내가 망할 것처럼 보이는 때가 분명히 있다는 겁니다. 망할 뿐만 아니라 사람들에게 조롱당할 것 같은 순간들이 우리에게 찾아온다는 거죠. 그럴 때에 과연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선택할 수 있을까? 순종할 수 있을까라는 겁니다. 제가 어릴 적에 교회를 다닐 때에는 중간에 이렇게 같이 교회를 다니다가 이제 성인이 되어서 대학생이 되고, 어, 대학생이 되자 이제 술과 향락에 빠져서 이 교회를 더 이상 잘 나오지 않는 형 누나들을 보면서 이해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렇게 중고등부 때 술 마시지 마라, 담배 피지 마라, 대학교 가면은 뭐 저기 엠티 가서 막 그렇게 술 파티 하지 마라, 그렇게 같이 들어놓고 왜 그렇게 대학생만 되면 다 달라지는 것일까? 이해하지 못했죠. 교회 다니는 많은 사람들이 어쩔 수 없다면서 회식에 참여하고 주말에 회사 사람들과 어울리느라 교회에 가지 않는 모습을 보면서 그때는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나는 커서 저러지 않을 것이다 자신 있게 생각했죠. 근데 막상 제가 성인이 되고 보니까, 대학생이 되고 사회 나가서 일을 해보니까요, 그게 쉽지 않더라고요. 생각보다 술자리가 재밌을 때가 너무도 많고요. 때로는 그 술자리에 가고 싶지 않더라도 그 사람들과 어울리, 어울리려면, 그 사람들과 좋은 관계를 맺으려면 거기를 나가야만 하는 상황들이 생기더라고요. 일을 하다가 주말까지 바빠져서 다 같이 일을 해야 되는 때가 있는데 나 혼자 도저히 나는 교회 가니까, 교회 가야 되니까 빠져야겠습니다 말하는 게 쉽지 않더라고요. 그렇게 빠지니까 뒤에서 저를 보고 욕하더라는 겁니다. 지만 교회 다니는 줄 아나. 그래서 저는 목회자도 아니면서 열심히 그렇게 모든 예배에 참여하고 봉사하고 또 그리스도인으로서의 그 삶을 세상에서 충실히 이행하는, 그렇게 살아가는 성도님들을 보면, 아, 저 사람들이 목회했어야 되는 건데, 그런 생각을 할 때가 많습니다. 너무 대단하다고 느낍니다.
그 삶에서 하나님께서, 하나님께 순종하지 않기를 선택하며 얻을 수 있는 이익들이 너무나 많은데 그걸 다 포기하고 하나님께 예배드리려고 하나님 말씀대로 살려고 저렇게 열심히 사시는구나, 그렇게 보게 된다는 거죠. 경험해 보니까 아는 겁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 나라를 위해 과감하게 내 손에서 놓고 내가 포기하는 그 모든 것들을 전부 기억하고 계십니다. 잊지 않으시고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로 다 갚으시는 분이십니다. 그 하나님을 믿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실현되기 전까지 예레미야는 세상 가운데서 철저하게 실패한 사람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면서도 사람들에게 조롱을 당할 뿐 아니라 생명의 위협도 느끼며 살았습니다. 결국 사람들에게 잡혀서 평생, 평생까지는 아니죠, 바벨론의 그 점령이 오기까지 생명을 유지하기 너무도 힘든 그 감옥에서 살아가는 신세를 면치 못했습니다. 그런 그가 고초를 당할 때까지만 하더라도 사람들은 예레미야를 실패한 사람으로 보았고 거짓 선지자로 보았고 죽어 마땅한 죄인으로 여겼습니다. 그런 고초, 그런 그가 그런 고초를 당하는 중에 하나님을 찾지 않았을까요? 하나님, 이곳에서 제발 좀 저 좀 구해주세요. 그런데 바벨, 바벨론에 의해 예레, 그 예루살렘이 함락되기 전까지 예레미야는 계속 그 감옥에서 벗어날 수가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부재를 느꼈던 거죠. 하나님이 정말 계신다면, 하나님이 정말 나에게 이 말씀들을 선포하라고 하신 거면, 하나님 왜 제가 이 선포한 말씀 때문에 이 고초를 겪어야 합니까? 왜 제가 이 죽음의 공포 앞에서 살아야 합니까? 하나님께서 얼마, 하나님께 얼마나 기도하며 부르짖으며 하나님을 원망했겠습니까? 그런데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던 그 심판의 날, 이스라엘의 심판의 날, 이스라엘이 망하고 바벨론이 이스라엘을 점령하던 그날, 예레미야와 그를 조롱하며 그를 가뒀던 모든 사람들의 상황은 역전됩니다. 예레미야는 그제서야 자유를 얻었지만 그를 조롱하고 그를 가두던 사람들은 이제 포로가 되어 자유를 잃어버린 노예가 되고 말한, 되고 만 것이죠. 그리고 그 가운데 예레미야와 함께 하나님의 복을 받은 한 사람이 등장합니다. 바로 구스 사람 에벳멜렉이라는 사람인데요. 그는 어떻게 해서든 예레미야를 살리려고 고군분투했던 사람입니다. 예레미야가 죽을 상황에 놓여져 있음을 이 시드기야 왕에게 알리고 그의 명령을 받아 예루사, 그 예레미야를 구출하며 실질적으로 그를 보호해줬던 사람이죠. 하나님은 그의 그런 노고를 잊지 않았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예레미야를 질타하고 그를 죽이려던 그 상황 속에서 적극적으로 예레미야를 보호하고 그를 하나님의 사람으로 대접한 에벳멜렉의 마음을 잊지 않으시고 그를 보호하시기로 약속해 주십니다. 결국 그렇게 이스라엘은 바벨론에 의해 멸망하게 되죠. 그런데 역사적으로 보면요, 예루살렘은 멸망한 게 아니었습니다. 그 순간에는 예루살렘이 망한 것처럼 보였는데 하나님의 계획하심 안에서 예레미야는, 예루살렘은, 이스라엘은 멸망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바벨론에 의해 이 이스라엘이 점령되고 그 땅에 있던 고관들과 고위 관직들, 똑똑한 사람들, 부유한 사람들이 다 포로로 잡혀갑니다. 그리고 거기에 남아있던 사람들은 소외된 사람들, 가난한 사람들, 자기 땅도 없이 살던 사람들, 노예들, 그런 사람들이 남아서 어떤 삶이 시작되냐면 이제 자유로운 삶이 시작됩니다. 다 버리고 떠나간 그 땅을 스스로 경작하며 이스라엘을 지켜내는 삶이 그제서야 시작됩니다. 하나님은 그들을 통해 또한 이스라엘의 회복을 계획하고 계셨습니다. 또한 이스라엘은 바벨론의 소유가 되자 더 이상 전쟁의 두려움이 없이 살아갈 수 있게 됩니다. 바벨론의 보호 안에, 보호 안에서 다시 살아갈 새로운 씨앗을 얻게 된 거죠. 그렇게 이스라엘은 내부적으로나 외부적으로나 이 회복의 길을 걷기 시작합니다. 이게 하나님의 계획이었습니다. 세상 사람들이 볼 때는 하나님의 이 계획은 망한 계획처럼 보였습니다. 이스라엘이 망했는데 그 이스라엘의 하나님 망한 게 아니면 뭐겠습니까? 그런데 하나님의 계획은 그 이스라엘을 한번 그 바벨론으로 치게 하시고 다시 회복해 하셔서 하나님의 나라로 온전케 하는 그 계획을 하나님께서 세우고 계셨던 거죠. 이스라엘을 회복시킨 겁니다. 왕과 고관과 백성들 중 어느 누구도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았지만 하나님은 스스로 말씀하신 그 모든 예언들을 다 지켜내셨습니다. 이루어내셨습니다. 그 말씀에 순종한 자들은 모두 하나님의 보호하심 가운데 평강의 평강을 누리게 됨을 하나님께서 친히 증거해 보여줬습니다. 예레미야는 과연 미래를 볼 수 있었기 때문에 끝까지 그렇게 말씀을 지켜내며 순종하는 삶을 살 수 있었을 것, 있었던 것일까요?
우리 중 어느 누구도 미래를 볼 수 없습니다. 예레미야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늘 불확실한 미래에 대한 불안함을 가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예레미야를 포함한 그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했던 모든 사람들을 보면요, 그들이 미래를 보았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한 것이 아니라 그것이 하나님의 말씀이었기 때문에, 그것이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이라면 반드시 이루어질 줄을 믿었기 때문에 순종했다는 사실을 우리가 발견할 수 있습니다. 만약 제가 오늘 여러분에게 자, 오늘 하루만 제 말을 잘 들으시면 일억을 주겠습니다 라고 말한다면 믿어지시는 분 있으십니까? 고개 끄덕이시는 분 있는데 조심하십시오. 사기꾼 조심하십시오. 너무 순진하신 분입니다. 제가 일억을 주겠다고 하면 왜 사람들이 못 믿을까요? 제 통장엔 일억이 없기 때문에. 그죠? 일억은커녕 제가 백만 원도 못 드립니다. 믿을 수 없는 거죠. 저한테 그런 능력이 없으니까. 그런데 만약에, 만약에 저에게 강남에 빌딩 수십 채가 있어서 매일 월세로 수십억을 벌고 제 통장에 조 단위의 돈이 있다고 한다면, 그걸 여러분이 봤다면 제가 오늘 하루만 제 말 잘 들으면 일억 드리겠습니다 하는 말 믿을 수 있겠습니까? 있겠죠? 이때는 왜 다 고개를 안 끄덕이, 안 끄덕이죠? <laughs> 믿을 수 있지 않겠어요? 왜요? 조 단위의 돈이 있으면 내가 마음만 먹으면, 마음을 안 먹어서 그렇지 마음만 먹으면 일억 정도는 줄 수 있을 상황이기 때문이죠. 저에게 그런 능력이 있다고 믿으니까요. 그러면 저에게 그 조 단위의 돈이 있고 강남에 빌딩 수십 채가 있다고 확신하시는 분들은 이제 저에게 연락을 하기 시작할 겁니다. 친하게 지내려고 하겠죠. 특히나 금전적인, 재정적인 어려움이 있을 때마다 제 이름이 생각날 겁니다. 그죠? 그런데 하나님은요, 온 세상의 주인 되신 분입니다. 일억은 돈도 아닌 분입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께서 어떤 기쁜 소식을 우리에게 주셨냐면, 바로 우리가, 바로 내가 하나님께는 생명보다 더 소중한 존재다. 그 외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보다 너의 생명이 더 가치 있고 더 소중하다.
그걸 십자가를 통해서 우리에게 확증하시지 않았습니까? 이게 그래서 기쁜 소식인 겁니다. 일억이, 일억은 돈도 아니신 분이, 백억 정도는 언제든지 융통하실 수 있는 분이 제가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존재래요. 그 하나님을 진짜 믿으면, 진짜 그 하나님을 우리가 믿는다면 세상에 두려울 게 뭐가 있겠습니까? 하나님이 모든 것을 해결해 주실 수 있는 능력이 있으신 분인데, 그 하나님이 그냥 저 먼데 있는 신도 아니고 오늘 당장 나와 함께 계시며 나를 누구보다 사랑하시는 하나님이시라는데 두려울 게 뭐가 있겠어요? 누구보다 나를 사랑하시는 그분은 오늘 내가 오늘 내가 당하고 있는 어떤 괴로움 가운데 계속해서 슬퍼하며 엎, 쓰러져 사는 것을, 절망 가운데 사는 것을 원하지 않는 분입니다. 그냥 내버려 두지 않는 분이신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절망적인 가운, 상황 가운데서도 우리는 희망을 볼 수 있는 겁니다. 비빌 언덕이 있는 것이죠. 그게 하나님입니다. 물론 그 하나님의 일하심이 나의 기대와는 다르게 드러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계획하심이, 나는 이 방법을 원하는데 하나님의 계획하심은 다른 방법일 때가 자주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건 우리가 하나님의 지혜를 따라가지 못하기 때문이죠. 하나님이 이스라엘의 생명을 구원하기 위해 그들 아무도 예상하지 못했던 방식, 바로 이스라엘을 바벨론에 넘겨주는 방식으로 그들을 회복시키셨던 것처럼 우리는 온전히 이해할 수 없지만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생을 통해, 우리의 삶을 통해 계획하시는 바가 있다라는 겁니다. 때로는 그게 내가 원치 않는 방향일 때가 있다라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정말 나의 구주로 믿고 확신한다면 우리가 그런 상황이 있을 때에도 아, 하나님이 지금 나를 위해 뭔가 계획을 세우고 계시는구나 믿을 수 있는 겁니다. 그 믿음으로 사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단지 믿을 뿐인 겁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나를 위해 일하실 것이고 그 일하심으로 인해 나는 절대 망하지 않을 거야. 나는 절대 이 절망 가운데 여전히 살지 않을 거야. 하나님께서 나의 절망을 기쁨과 회복으로 바꾸실 거야.
하나님께만 붙어 있으면 나는 절대 불행해지지 않을 거야. 확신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예레미야를 통해 하셨던 그 모든 말씀을 다 이루셨습니다. 그 일은 하나님께 너무도 쉽고 간단한 일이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믿은 사람들은 담대하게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갈 수 있었고요. 담대하게 그 포로기 중에서도 하나님을 경배하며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 수 있었던 거죠. 다니엘과 세 친구들이 그랬고요. 모르드개와 에스더가 그랬고요. 느헤미야가 그랬습니다. 그 타지에서 포로의 신분으로 살면서도 하나님을 잊지 않고 하나님을 의지했으며 어떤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믿음의 본을 그들이 보여줬습니다. 바라기는 우리의 삶이 바로 그 믿음으로 변화되고 담대해지기를 원합니다. 세상이 주는 어떤 두려움 속에서도 하나님만 바라보며 그 두려움들을 다 끊어낼 수 있기를 바랍니다. 돈이 우리 불행, 우리를 불행하게 만드는 것이 아니라, 상황들이 우리를 불행하게 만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믿지 못하고 하나님을 떠나 있는 그 삶이 우리를 불행하게 만드는 것인 줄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그래 결국 하나님께서 나를 위해, 우리를 위해 예비하신 그 천국, 그 천국을 믿음으로 마음껏 누리며 기쁨으로 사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오늘도 주님이 주신 이 아름다운 날을 예배로 시작합니다. 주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기를 소망하며 우리의 이 날을 주님께 드리기를 원합니다. 주님, 이 시간 우리를 받아주시고 오직 말씀으로 무장하여 천국의 기쁨을 누리며 사는 주님의 복된 자녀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여러 고통 중에 주님의 이름을 부르짖는 우리들의 목소리를 주님 들어주시옵소서. 병마와 싸우며 절망, 절망을 느끼고 재정적인 문제로, 갈등의 문제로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며 살기가 점점 어려워지는 우리들에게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부어주셔서 아픔을 딛고 일어서서 주님의 손을 붙잡고 주님의 계획하심과 주님의 일하심을 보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마음이 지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믿음의 눈을 뜨게 하셔서 세상을 바라볼 때 하나님을 바라보며 그 세상을 바라볼 수 있도록, 하나님의 눈으로 그 세상을 바라보며 승리할 수 있도록 우리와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예레미야가 온갖 고난들을 겪으면서도 끝까지 하나님의 말씀을 포기하지 않았던 것처럼 우리도 그렇게 살아가게 하옵시고 그 인생 끝에 모든 것을 이루시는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하는 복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함께 하시며 우리의 간구를 들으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